방시혁 하이브 의장이 부정거래 의혹에 휩싸였습니다. 금융감독원이 그를 검찰에 수사 의뢰할 방침이라고 하네요. 2019년 방 의장은 기존 투자자에게 기업 공개 계획이 없다고 거짓 정보를 전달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그는 자신의 지인이 설립한 TEF의 보유 지분을 팔도록 만들었고 이 과정에서 정황 증거가 확보되었답니다. 방 의장은 이 PEF와의 계약으로 4천억 원가량을 정산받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이 주주간 계약은 상장 과정에서 증권신고서에 기재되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문제가 되겠죠. 금감원은 이 사건이 자본시장법상 사기적 부정거래에 해당한다고 판단하고 검찰에 통보할 계획입니다. 또한 서울경찰청 강력수사단도 같은 사건을 수사 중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하이브 관계자는 모든 거래는 합법적 테두리 내에서 진행됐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금감원은 하이브가 IPO를 진행 중이었다는 여러 증거를 확보했다고 합니다. 방 의장이 위법 행위가 확정된다면 중대한 처벌을 피하기 어려울 것이라는 경고가 나오고 있습니다.